무리하게 대출을 일으킨 영끌족과 시세차익을 노린 갭 투자자의 아파트 물건이 경매 시장에 대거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말 그대로 경매 물건이 폭증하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아파트 가격이 무너질 대로 무너졌는데 더 추가적인 하락세가 나오고 있는 최근 고금리의 장기화 여파로 인해 가지고 주택담보대출을 갚지 못하거나 집값 하락과 역전세로 인해서 전세금을 돌려주지 못하다 보니까 경매로 넘어가게 되는 부동산이 폭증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제로 법원 부동산 등기 광장 정보에 따르면은 대구에서 이미 경매에 붙여진 아파트 여러가지 집합 건물들 자체가 모두 천이백팔십구 건으로서 이천이십일 년 육백육십이 건 대비했을 때 두 배 가까이 증가한 모습입니다. 삼 개월 이상 원리금 상환에 대해서 연체가 진행되는 경우에는 이에 따른 임의 경매 절차에 적인 돌입을 하게 되는데, 해당 임의 경매 같은 경우는 담보로 제공했던 부동산으로서 채권을 회수하는 법적인 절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임의 경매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경매 물량도 폭증하고 있는 상황, 전셋값이 집값을 추월하는 역전세 현상의 여파로서 기존 전세금을 돌려주지 못한 주택들이 대거 경매 시장에 등장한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고요. 전세 보증금 반환이 어려워지면서 이에 따른 전세입자가 실제로 경매를 신청하는 사례 자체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경매 물건이 팔린다라고 하더라도 감정가보다도 더 하락된 금액에 낙찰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기서 팔린다라고 해도 채무 변제가 어려운 상황이고 경매 물건의 매각가가 낮아질수록 일반적인 매매 시장에서는 악영향을 끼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대구 부동산의 가장 큰 이슈는 첫 번째, 바로 입주 물량 폭탄인데요. 한 해 동안만 삼만 오천여 세대의 입주 물량이 몰렸던 대구 같은 경우는 주택시장의 안정을 위해서 신규 사업 승인까지도 적으로 내주지 않고 전면 보류하는 특단의 조치를 내린 상황입니다. 그만큼 현재 너무나도 심각한 대구 상황인데요. 이런 조치들 덕분에 입주 물량 폭탄 속에서도 원활한 입주를 할 수 있었다라고는 하지만 시장의 기본적인 수요를 억제를 해버린 만큼 선택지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시장의 활성화는 되지 않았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신규 분양이 한 건도 되지 않으면서 일부 업체는 이미 문을 닫았고요. 일부는 희망퇴직 등으로서 경비를 줄이면서 간간히 버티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이 지속되게 된다면 기업의 줄도산은 불가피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에 실제로 거래된 대구시 아파트 열 곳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고요. 최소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최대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까지 폭락 중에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자, 이번에 브리핑 드릴 매물들은 직거래를 제외한 오로지 부동산 중개거래 매물들로서 나홀로 존재하고 있는 아파트를 제외하고 부동산 밀집 지역들 위주로만 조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북구 칠성동 이가 오페라 삼정 그린코아 더 베스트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이십칠 평형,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오백칠십팔 세대, 고층은 삼십구 층, 사용승인일은 이천십칠 년, 용적률은 육백십팔 퍼센트, 건폐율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지도상으로 기본적인 주거 밀집 단지로서 인근의 고등학교, 초등학교, 그리고 천을 끼고 있고요. 실거래 기준으로 이천십칠 년 당시 삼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육억 이천만 원까지 단기간에 상승한 바가 있었습니다. 최근에 낙폭 지속되면서 삼억 사천칠백에 거래가 완료됐고 현재 매도가는 사억 이천에서 오억 사천, 전세호가는 이억 칠천에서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이억대 매물들, 삼억대까지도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이면은 주변 매물들 대비해서 가장 비싼 아파트입니다. 다음으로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성당 래미안 이편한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이 평형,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천삼십육 세대, 고층은 십구 층, 사용 승인일은 이천구 년, 용적률은 이백칠십육 퍼센트, 건폐율은 십구 퍼센트입니다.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 단지로서 인근의 초등학교, 예담학교가 존재하고 있고요. 실거래 기준으로 이천십육 년 당시 이억대 후반 삼억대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삼억 삼천에 거래가 완료됐고 현재 매도가는 삼억 이천오백에서 삼억 구천, 전세호가는 이억에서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보통 삼억대 라인에 있는 아파트들이 비교적으로 저렴한 수준이고 비싼 경우에는 오억에서 육억까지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달성군 오포읍에 위치한 오포대성 베르 사 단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사 평형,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천육십칠 세대, 고층은 십팔 층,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 용적률은 백구십구 퍼센트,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지도상으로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단지로서 인근에 초등학교, 중학교가 존재하고 있고요. 그 주변에는 호수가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 이천십칠 년 당시 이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오억 천만 원까지 상당한 상승세가 나왔었고 최근 낙폭 강화되면서 삼억 오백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매도가는 이억 팔천오백에서 사억 사천, 전세호가는 일억 팔천에서 이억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일억에서 삼억대로서 주변 매물들 대비해가지고 가장 비싼 아파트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으로 수성구 범물동에 위치한 수성 하늘채 르레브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이 평형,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칠백구 세대, 고층은 이십육 층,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 년, 용적률은 이백삼십사 퍼센트, 건폐율은 십팔 퍼센트입니다. 지도상으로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단지로서 인근의 초등학교 용지역이 위치해 있고요. 실거래 가격 기준으로 이천십구 년 당시 이억대 후반 삼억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팔억 삼천만 원까지 놀라운 상승세 보여줬습니다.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오억 원의 거래가 완료됐고 현재 매도가는 사억 팔천오백에서 육억 삼천, 전세호가는 이억 칠천에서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적게는 이억대, 많게는 오억까지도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주변 매물 대비해서 가장 비싼 아파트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으로 서구 평리동에 위치한 평리 푸르지오 아파트, 평수는 삼십삼 평형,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천팔백십구 세대, 고층은 이십삼 층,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일 년, 용적률은 이백칠십구 퍼센트, 건폐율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지도상으로 기본적인 주거 밀집단지로서 인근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그 밑으로는 내당역이 존재하고 있고요. 거래 기준으로 이천십육 년 당시 이억대 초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상승하면서 오억까지 놀라운 상승세 보여줬습니다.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삼억 오백에 거래가 완료됐고요. 현재 매도가 삼억 오백에서 사억 사천, 전세호가 일억 팔천에서 이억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보통 삼억에서 사억대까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삼억대 중반 정도면은 중간 정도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오늘 수성구 황금동에 위치한 캐슬 골드파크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이 평형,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천오십구 세대, 고층은 이십사 층, 사용승인일은 이천육 년. 도상으로 봤을 때 인근의 초등학교, 아파트 밀집 단지고요. 근처에는 황금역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 이천십구 년 당시 사억대 오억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상승하면서 팔억 사천팔백까지 올라갔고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오억 이천오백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현재 매도가는 오억 이천에서 육억 오천, 전세호가는 이억 팔천에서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보통 사억에서 팔억까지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 정도면 중간 정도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블로그 홍보는 해봤지만 효율을 못 보신 분들께서 새로운 광고 방향을 찾고 있으십니다. 첫 번째로 유튜브 채널에 내 음식점, 제품을 홍보 계획하시는 분들, 두 번째로 비싼 광고 비용이 아닌 채널 주인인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중간 업체를 전부 다 없애버리고 효율적인 비용으로서 광고 효과를 기대하시는 분들, 마지막으로는 쇼츠 영상 제작으로 단독 홍보 영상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직접 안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중구 수창동에 위치한 대구역 센트럴자이, 평수는 삼십오 평형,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천오 세대, 고층은 삼십구 층, 사용승인일은 이천십칠 년, 용적률은 오백십육 퍼센트, 건폐율은 육십사 퍼센트입니다. 장으로 봤을 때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 단지로서 인근의 초등학교 달성공원역이 존재하고 있고 실거래 기준으로 이천십팔 년 당시 사억에서 오억대 거래가 되던 가격이 칠억 사천삼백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낙폭 강화되면서 사억 오천에 거래가 완료됐고요. 현재 매도가는 사억 오천에서 육억, 전세호가는 이억 사천오백에서 삼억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억대에서 육억대까지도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주변 매물들 대비해가지고 가장 저렴한 아파트입니다. 오늘 달서구 유창동에 위치한 월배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오 평형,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천이백구십육 세대, 고층은 삼십 층, 사용승인일은 이천십오 년, 용적률은 이백칠십칠 퍼센트, 건폐율은 십육 퍼센트입니다. 두상으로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단지로서 인근의 초등학교, 그 옆으로는 진천역이 존재하고 있고요. 실거래 기준으로 이천십칠 년 당시 삼억대 중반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육억 육천오백까지 상승을 했고 근데 낙폭 강화되면서 사억 이천오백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현재 매도가는 사억 오천에서 오억 오백, 전세호가는 이억 구천에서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보통 적게는 삼억대, 많게는 오억대까지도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주변 매물들 대비해가지고 비교적으로 비싼 수준입니다. 다음으로 중구 남산동에 위치한 청라 센트럴파크, 평수는 삼십 평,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육백사 세대, 고층은 이십오 층, 사용승인일은 이천팔 년, 용적률은 이백오십오 퍼센트, 건폐율은 십칠 퍼센트입니다. 두상으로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단지로서 인근의 초등학교 청라 언덕역이 존재하고 있고요. 실거래 기준으로 이천십육 년 당시 삼억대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오억 사천오백까지 상승을 했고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삼억 오천사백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현재 매도가는 삼억 오천에서 사억 칠천, 전세호가는 이억에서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적게는 삼억, 많게는 칠억이기 때문에 비교적으로 저렴한 가격대를 형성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성구 만촌동 만촌삼정 그린코아 에듀파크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삼 평형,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정보 칠백칠십사 세대, 고층은 이십이 층, 사용승인율은 이천십구 년, 용적률은 이백사십팔 퍼센트, 건폐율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지도상으로 기본적인 아파트 밀집단지로서 인근에 여러가지 학교들이 많이 존재하고 인근 역으로는 담티역이 존재하고 있고요. 실거래 기준으로 이천십육 년 당시 오억대에서 거래가 되던 가격이 십사억 천만 원까지 놀라운 상승세 보여준 바 있었고, 최근에 낙폭 강화되면서 구억 천팔백에 거래가 완료됐습니다. 현재 매도가는 구억 사천에서 십삼억, 전세호가는 삼억 구천에서 육억 원입니다. 같은 평형대 주변 아파트 매물들과 비교해봤을 때 비교적으로 비싼 수준에 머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대구시 아파트 열 곳에 대해서 조사를 마쳤고 이에 따른 내용들을 표로서 종합정리 도움드렸습니다. 이 외에도 궁금하신 지역, 관심 있는 아파트 댓글로 남겨주시면 도움드릴 예정이고요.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